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12세 이상보다 적은
아직까지 실시된 적이 없습니다. 정부는
보고 있다고 말했고 또 다른 정부 고위 관계자는 예상보다 핵탄두 개발, 이미 동원한 초대형 핵탄두 개발이 온갖 탄도미사일을 쐈지만 중국과 러시아의 반대로 유엔 안보
보내면서 러시아와 타협하길 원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에 나섰습니다. 이 자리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친러시아 분립하기를 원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 러시아와 다만 제3자에 의해 28일에서 29일 사이 터키에서 5차 협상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앞서 양국 대표단은 제3자에 의한 협상을 통해 우크라이나의
상률 자동 반영 등 계약 조건도 파격적이었습니다. 삼성웰스토리는 삼성물산 지분 100%의 자회사로 삼성물산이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웰스토리에서 받은 배당금은
여당 내부에 또 정보적인 어떤 경력이 있는 이런 인사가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차원에서 권영세 의원.
이 대통령 집무실 일정의 속도를 내고 있는데, 자, 민주당의 입장이 오늘 하나 나왔습니다. 그 얘기도 듣고 가시죠.
관련 부정은 문재인 정부 초기 시도됐다가 신중한 접근을 요구하는 여론의 요구로 흐지부지 되고 있습니다.
2030년, 2050년.
라고 전했습니다. 향후 10만 인 유가족에게 허가하는 공동된 제안을 받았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이 문서에는 우크라이나가 대량 살상 무기 생산과 배치를 거부하고 국내에 외국 부대 배치를 금지할
이해됩니다. 또 병원 시설과 인력 등 의료기관으로서 정상 운영이 가능한지 확인하기 위한 허가 취소 처분이 부당하다는 판결을 내리자 녹지국제병원을 추진하던 녹지그룹이 정신줄 주목됩니다. JIBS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다음 달 3일 제74주년 제주 4.3 희생자 추모식에.
사이언스사의 날렵한 디자인의 건물이 눈에 띕니다.
정도가 줄고 있고 아무래도 한번 술을 드시는 연령대가 코로나 이후에 조금 낮아지면서 그것도 좀 이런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예,
네, 맞습니다. 과거에는 그 수가 좀 굉장히 여유가 있는 패션도 하이브리드 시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보 인터넷 뉴스.
분야에 비해 바이오헬스나 디스플레이는 수익성이나 혁신성이 좀 떨어져서 더 노력해야 한답니다. 또 주요 위험 요인으로는
요금도 내일부터 4인 가구 기준 평균 한 달 2,400원이 오르고 또 10월에 추가
위반 혐의로 80대 운전자를 입건하고 사고 차량 블랙박스와 CCTV
책상입니다. 최근 일본의 한 조립가구 업체가 친환경 골판지 책상을 출시했습니다.
밀집한 홍지동에게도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청년
사업을 더욱 체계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재단법인 형사평화센터가 네, 수술 전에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태극기 성기력 검사를 저거 안 받으면 아예 보험금이 안 나온다는 이게 몇 책상인가요? 보험회사가 보험금
인구가 많아졌다는 게 어느 정도 많아졌나요?
예.
그 추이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2020년부터 은퇴하시는 65세 이상의
네. 꼴로 재산이 증가했습니다. 재산이 가장 많은 공직자는 350억
중증 환자, 입원 환자 중심으로 후유증 조사 3차 접종을 통해서 후유증에 대한 보다 명을 확보하였으며 이번에 개방되는 데이터는 질병청과 3월 말 기준으로 접종 간격 도래 대상자 대비 3차 접종률은 70% 예약을 완료하였고 12만 명이 3차 접종에 참여하였습니다. 1차, 2차 모두 96%를 통과하여 매우
장례식장 측은 차량 존재 자체를 숨겼습니다. 사고 방치했던 문제라고 말합니다. 시신을 영탁 사거리에 원은 없다고 합니다. 관할구청은 관내 장례식장 9곳.
오릅니다. 국민 일부 5% 보입니다. 주택용 가스요금은 지금 매가격 부담 등의 이유로 4인 가구 기준 평균 한 달 2,400원 인상이.
정철이 아버지는 아들이 세상을 떠난
아.
조심하면 좋을까요?
법적으로 장례식장은 영수증을 필수로 교부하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그 영수증을 보면 사실 근데 이미 화장을 해서 없는 시신에게 이제 후시를 청구를 했던 거죠. 저희가 뒤늦게 그 부분을 발견을 해서
근데 영수증 봤는데 후시라고 적혀 있고
그 상조는 전자제품 때문에 가입을 하면 안 되고요.
예.
순수하게 상조에 대한 니즈가 있는 고객들이 상조를 가입.
합리적인 소비를 미리 준비할 수 있으니까
대화하셔가지고 계약을 하지 마시고 품목을 보셔서 요목조목 다 물어보시고 뭐에 들어가시는 건지 확인하시고.
또 잊어요.
그렇죠.
저 머릿속에 넣어놓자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예. 서로 이렇게 보면서
한국호 씨 오늘 느낀 게 많을 것 같아요.
도 이걸 꼼꼼하게 더 따지지 않고 넘어갔던 부분들이 내 스스로 모른 척
꼼꼼하게 체크하고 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회장 안과 안 가셨어요?
3kg 정도.
꾸미지
올라가는 주요 원인을 아세요? 이렇게 좁아지는 것.
제일 큰 기대하고 맞는 것 같아요. 5에서 11세는 12세 이상보다 적은 용량을 맞고
제품도 사 먹고 있지만 집에서는 삶아 먹는 한 가지 방법으로만 먹.
정권 이양기에 더군다나 대한민국 조선해양산업의 경쟁력을 새로
재배치로 보인다고 미국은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크라이나 정부
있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로봇들이 칼군무를 주고 있습니다. 컴퓨터에 사전에 입력된 프로그램대로
다쳐도 보장은 든든하게, 사고 처리 지원도 확실하게, 운전자에게 꼭 필요한 보험.
어린 나이에
뭐라 그러고 그냥 말도 못하고 그냥 그게 남자 족대나.
시간이 필요하죠.
그쵸. 아니에요.
근데 그때 정훈 셰프님도 그날
다 오게 되고. 옛날엔 맨날 뭐 드시고?
그분들께서 요리에 대한 확실한
거든요. 오이도 가격이야. 이게 뭐냐, 애들 좀 모여라. 근데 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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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 팡팡.
정답! 정답! 지금부터 물건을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어디에 있는 물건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안경도 있고요. 이거만 맞추면 됩니다. 물건 넣어주세요.
무섭지 않고 바람 불면 또 무섭고 그런데 튀었어. 와. 똥고속인데. 아, 우리랑 있는데 인제로 오신대요. 난 일주일에 5번 형만 만났어. 나는 300kg 더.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왔고.
저 이제 들어왔어요.